Before. After.
안녕하세요, 진성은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노원구에 위치한 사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거실과 주방을 바꾼 집인데요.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문 받겠습니다. 카페인 줄 아셨죠? 여기는 거실이었던 주방입니다. 여러분들, 거실과 주방을 왜 바꿔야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넓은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요. 조리대도 넓고 요리하기도 좋고, 그리고 인덕션 여기에 있죠. 싱크볼 여기 있죠. 가까워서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주방에 요만한 창 있잖아요. 그거 열면 환기 되던가요? 여기는 이렇게 넓은 창을 사용해서 환기를 할 수 있어서 환기의 문제도 없고요. 그리고 요새 소형 가전들이 점점점 늘어나잖아요. 여기만 보셔도 식기세척기, 정수기, 여기 밥솥, 음, 광파 오븐, 냉장고, 그리고 여기는 와인 냉장고까지 있어요. 그리고 커피 머신, 토스트기, 뭐 이런 것까지 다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어마어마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주방과 거실을 여기는 바꾼 거고요. 주방과 거실을 바꾸면 이 거대한 아일랜드 식탁 앞에 이러한 식탁을 놓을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식탁이 있으면은 홈 파티를 할 수도 있고요. 카페처럼 여기 앉아서 뭐 커피 마시고, 다이닝 룸도 되겠지만 커피 마시고 뭐 노트북하고 책 읽고 그럴 수 있는 넓은 멋진 공간이 탄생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집에서 가장 넓고 좋은 공간이 여기 이 식탁이 되는 거거든요. 가족들이 방에서 틀어박혀서 스마트폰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나와서 가족들끼리 얘기하고 오손도손 뭐 커피 마시고 그런 티타임을 갖는 공간이 연출되죠. 그래서 주방과 거실을 바꾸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티비와 소파는 어디로 갔을까요? 저 한번 따라와 보실게요. 자, 바로 이곳으로 소파와 티비가 이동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쪽에 원래 싱크대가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 작은 창이 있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 싱크대 그 사이에 있던 조그만 창이고요. 여러분들 티비가 이쪽으로 오면 좋은 점이 뭐냐면 낮 시간에 햇볕이 많이 들어올 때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면 티비가 잘 안 보이잖아요. 그게 다 햇빛 때문에 티비가 잘 안 보이는 건데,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여기가 북쪽이라서 햇볕이 별로 안 들어와요. 그래서 티비도 잘 보이고, 그리고 티비와 소파와 적정 거리가 있거든요. 보통 사십 평대 적정 거리는 한 백이십 인치 나와요.
근데 백이십 인치 티비 살 수도 없거든요. 너무 비싸기도 하고. 이런 곳은 이렇게 티비와 소파 적정거리가 나오면 한 육십오 인치만 놔도 티비가 훨씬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주방과 거실을 바꿔서 이러한 미디어 룸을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플스, 뭐 엑스박스 이런 게임기 갖고 있으시잖아요. 여기에 꽂고 연결 단자를 티비랑 이 벽 속에 안에 매립을 해서 바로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은 장식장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훨씬 아늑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어 드렸죠. 그리고 이 벽 뒤쪽으로는 원래 이제 주방 발코니 공간이었는데 그 공간을 살려서 이쪽에 컴퓨터를 놔서 또 컴퓨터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컴퓨터 옆으로는 수납 공간. 이 뒤에 가스 계량기가 있어요. 그래서 가스 검측이 왔을 때 이쪽을 열어서 어, 검측할 수 있도록 해드렸고, 이쪽으로 아, 세탁실을 만들어서 음, 다용도실로 만들어 드렸죠. 아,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들어갈 때 여기에 부딪히거나 이쪽에 부딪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라운딩 처리를 해서 좀 안전하게, 여기 아이분들도 있어서 이렇게 안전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이쪽이랑 이쪽 이렇게 밸런스 맞게 이쪽 구석도 했죠. 그리고 이쪽에 고객님이 티비를 놓고 싶다고 하셔갖고 이런 프레임 티비를 놔서 음, 평소에는 이렇게 액자처럼 쓰시고 이렇게 밥 먹으면서 아니면 커피를 마시면서 티비를 볼 수 있도록 했죠. 여러분들 여기 바닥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올고다에서 나오는 육십 센티미터, 백이십 센티미터, 육백에 천이백짜리 마루입니다. 타일 같아 보이는데 마루예요. 제가 그때 건축 박람회 영상에서 마루 망치로 이렇게 막 때리던 거 기억하시나요? 그게 이 마루입니다. 타일 같지만 이제 타일 가격보다 훨씬 더 가성비 있게 할 수 있는 마루로 여기를 깔아 드렸습니다. 현관인데요. 현관에 우리 중문 달잖아요. 중문을 자동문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죠. 그리고 이 바깥쪽에는 센서가 있어서 바깥쪽에선 그냥 열립니다. 들어오면. 왜 여기는 버튼이냐면 여러분들 여기 화장실하고 여기 작은 방 왔다 갔다 할 때 그냥 자동 센서면 그냥 지나갈 때마다 수시로 열리거든요. 그래서 여-, 이쪽에서는 버튼으로 열고 이 현관 안쪽에서는 자동으로 열리게 이렇게 처리를 했죠. 그리고 현관에는 항상 저희가 하는 여기 일괄 소등 스위치, 네, 그리고 여기 전신 거울을 매립해 드렸고요. 그리고 <laughs> 여러분들 여기 우유 투입구 막는 거 아시죠? 이거 색깔 되게 뜨잖아요. 그래서 이쪽 필름하고 색깔을 맞춰서 이 우유 투입구도, 어, 필름을 입혀드렸죠. 네. 그리고 천이백에 육백각 타일로 해서 이 매지 라인을 최소화했습니다.
이곳은 거실 화장실입니다. 네, 거실 공용 화장실에 똑같이 tankless 양변기, 네, 그리고 일반 세면기, 그리고 이쪽에 매립 수전을 설치해서 어, 샤워할 때 좀 예쁘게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자꾸 물어보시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젠다이 쌓잖아요. 젠다이 쌓고 이 벽도 쌓는 거예요. 이 벽도 쌓아서 조적으로 쌓아서 벽을 만들어 줍니다. 그렇게 하면 여기 매립 수전을 넣기 용이하고, 이 욕실장의 측면이 샤워할 때 보이면은 좀 덜 고급스럽거든요. 그래서 이 벽을 욕실장 두께만큼 꺼내줘서 욕실장 측면이 보이지 않도록 해줌으로써 좀 더 고급스럽고 약간 호텔 같은 욕실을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어, 굳이 이런 코너 선반 이런 데 막 선반 이렇게 나와 있으면 되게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끄집어냈으니까 이런 죽는 공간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활용해서 여기에 이런 스텐 선반을 만들어서 타일 매지라인에 맞춰서 설치하고, 그 다음에 타일 육백에 맞춰서 여기에 선반을 하나 더 만들어서 세면도구들 많잖아요. 그런 거 여기다 올려놓고 쓰시면 편리합니다. 안방입니다. 음, 이렇게 미니멀한 라이프를 원하셔서 이쪽에 이제 침대를 배치하고, 이쪽에 원래 기존에 수납 공간이 있었어요. 그 공간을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만들어서 깔끔하게 배치하고, 이쪽은 화장대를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음, 안방 화장실은 다 매립해 드리고, 이쪽에 슈젠트 환풍기를 설치했어요. 슈젠트 환풍기는 이제 온풍 기능이 있어서 샤워하고 나서 건조를 시킬 때 용이하죠. 이런 매립 선반, 매립 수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딱 깔끔하고 심플한 공간이 완성되죠. 잘 마감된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선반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여러분들 이 방은 그때 우리 단열 영상 찍어서 올렸잖아요. 아, 못 보신 분들은 링크 하나 남겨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완성이 되어서 우리 그때 온도 체크 하기로 했죠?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아, 여기 보니까 다시 한번 그, 그때 생각이 나는데, 그때 저희가 여기 뜯어서 보니까 단열이 거의 뭐 안 돼 있다시피 해서 저희가 그때 다 뜯어내고 철거를 했죠. 여기 곰팡이가 너무 심했어요. 곰팡이가 너무 심해서 곰팡이를 제거하는데 제거도 안 되고 해서 그때 막 그라인더로 막 갈아냈잖아요. 그때 다 갈아내고 다 뜯고 여기 인슐레드 페인트 한번 바르고 스프레이 폼으로 단열 한번 쫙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석고보드를 대고 지금 도배를 해서 마무리가 다 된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 전에는 여기가 십일 도였단 말이에요. 근데 같은 장소를 체크해 보니까 지금은 십구 도가 나오죠. 여러분들 단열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이 방이 지금 따님 방으로 쓰고 있는데 그 전에는 여기가 너무 냉골이라서 여기는 따님 방으로 쓸 수가 없었던 방이에요. 근데 단열을 하고 나니까 지금 따님 방으로 써도 전혀 문제없는 방이 되었죠. 추운 방, 곰팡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세요. 여기도 아이방인데요. 제가 아이방 꾸미기 꿀팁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확장 많이 하시죠? 작은 방을 확장하게 되면 굉장히 길어지는 길쭉한 방이 돼요. 그럴 때 방을 어떻게 꾸미면 좋냐면요, 침대 있잖아요. 침대를 방 한가운데 두는 거예요. 방 한가운데 두고 그 바로 옆에 이런 서재, 책꽂이를 두는 거죠. 그래서 이걸 파티션으로 사용하면 이쪽에 취미 공간, 공부하는 공간과 그리고 자는 공간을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꿀팁입니다. 아이방 꾸밀 때 꼭 참고하세요. 자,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네, 가족분들이 많아서 그만큼 이제 옷도 많잖아요. 여기는 그냥 거의 삼 면으로 이쪽 면, 이쪽 면, 그리고 이쪽 면까지 다 옷을 수납할 수 있도록 하고, 여기 에어드레서를 배치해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네, 많은 옷도 수납이 가능하도록 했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넓은 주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거실과 주방을 치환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